최신 이슈의 의문점들을 날카로운 핵심 질문을 통해서 분석해보고 시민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챙겨드리는 오늘의 아이큐 시간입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여러분들의 아이큐를 높여주실 분은 이종훈 시사평론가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주말 사이 눈여겨볼 만한 뉴스들이 굉장히 많았죠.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네, 베트남이 스즈키 컵에서 우승을 했다.
예, 예, 예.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생중계를 하고
네, 시청률이 네, 생중계를 했고 시청률이 엄청나게 높았다.
십팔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요즘 그런 시청률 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드라마를 제끼고 축구 중계를 했는데 그게 베트남 결정전이었어요.
음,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랑 하는 것도 아니고.
네, 그렇습니다. 그게 있었고 또 정치권에서 손학규 대표께서, 바른미래당 대표께서 단식을 중단하셨다.
예. 예.
네.
이정미 대표도 있습니다.
아, 이정미 대표도 있네요.
예.
정의당에. 그래서 지금 이제 국회가 일단 오늘부터 임시국회를 열기로 한 거, 그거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긴 하는 거죠.
논의는 되는 거죠.
예.
뭐 결론은 어떻게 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런 거고.
예.
그리고 이제 그 좀 약간 불미스러운 사건도 있었는데 부산대 그 여학생 기숙사에 예, 남학생이 그 침입을 해가지고 예, 성추행을 하는 그런 또 사건도 있었습니다.
예. 침입해서. 예. 예. 하다가 뭐 폭행까지 했다고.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여러 가지 뉴스들 중에서도 아마 서울 시민들에게 가장 뜨거운 이슈는 이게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서울시 예산 역대 최대 복지 일자리에 집중. 시의회에서 확정된 내년도 서울시 예산안이 삼십오조 칠천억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거죠?
네, 칠천억 더하기 팔, 팔백 몇십억이 더해져서요. 거의 사, 삼십오조 팔천억 정도 되는 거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지난해 이제 삼십이조 정도였으니까 올해 사실 십 퍼센트 이상 증액된 규모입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확장 예산인 거죠. 네.
자, 그 중에서도 복지 예산이 역대 최대, 그러니까 사상 첫 십조 원대를 열었다, 이렇게 보-, 얘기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뭐, 십일조 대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어, 사실 지난해 십조 대에 근접을 했고 올해 이제 십조를 넘어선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복지 예산과 더불어서 가장 또 눈길을 많이 끄는 것은 일자리 예산.
일자리, 예,
일자리 예산도 역대급, 예, 일조 칠천억 원대가 이번에 이제 편성이 된 거죠.
예. 아, 사실 일자리가 정말 특히 젊은 청춘들의 안정적 일자리가 늘어나야 되는데 과연 예산 좀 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부터 세 개의 질문으로 여러분들의 의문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는데요. 먼저 오늘의 아이큐가 던지는 첫 번째 질문 공개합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프리패스. 어, 이번 예산안이 서울시 기존안과 비교해서 감액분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서울시 의도대로 확정이 됐는데 뭐 거대 여당의 일방 독주였다. 뭐 제대로 심의를 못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게 이제 아무래도 서울시 의회 지금 구성 자체가 지금 뭐 야당이 거의 지금 존재감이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십 퍼센트도 안 된단 말이에요.
예.
의원 숫자가. 자, 그러다 보니까 일방적으로 이제 더불어민주당 위주로 예산 심의 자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예. 예.
각 뭐 상임위원회 단계부터 시작해서.
예.
그래서 보수 야당 쪽에서 굉장히 볼멘 소리를 많이 하긴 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됐건 뭐 의석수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의석수가 많은 더불어민주당 중심으로 거의 전적으로 더불어민주당 중심으로 이제 이 예산 심의가 이루어졌고요.
예. 예.
아무래도 더불어민주당은 박원순 시장님 편 아니겠습니까? 아무래도 팔이 좀 안으로 굽는다고.
예.
물론 이제 그래서는 안 됩니다. 사실은 의회는 의회대로 약간 견제, 균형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어, 이번에는 아무래도 조금 이제 지방선거 직후기도 하고, 어, 이제 그런 상황이니까 정부 여당의 전반적인 어떤 예산 기조 하에서, 그러니까 어찌됐건 이번 그 내년 예산 본 예산도 그 정부 본 예산도 보면 일자리하고 복지 예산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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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기조 하에서 올해 이 서울시 예산도 편성이 됐다.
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번에 소소한 논란들이 좀 있었는데 특히 우리가 보통 계수조정위원회라고 하는 곳이 있잖아요.
네.
여기에서 하는 일들이 기본적으로 뭐 여러 가지 그 예산 항목 중에서 더 늘려줘야 될 건 늘리기도 하고 또 줄여야 될 건 줄이기도 하고 이런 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야당 의원들을 안 집어넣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니 뭐 워낙 이제 그 야당 의원 숫자가 적다 보니, 그러니까 한 그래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되면 한두 명 정도 넣어줄 텐데 이게 지금 이제 너무 숫자가 적으니까 이렇게 포함시킬 수가 없었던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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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관례입니다. 이건 어찌 됐건 뭐 의회 관례긴 했는데 뭐 그래도 상징적으로 어찌 됐건 뭐 보수 야당, 음, 위원을 한 명 정도 넣어줄 만도 했는데, 어, 좀 이번에 별로 아량은, 아량을 베푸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결국 이제 그, 어, 여당 그 의원들 중심으로 해서, 어, 사실은 이제 여당 출신의 박원순 시장과 더불어서 그냥 서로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식으로 다 끝낸 거 아니냐라고 지금 이제 야당은 이제 볼멘 소리를 하는 거고요.
예. 예.
사실은 이제 의회가 구성이 이렇게 된, 에, 국면에서는 결국 그 야당 역할을 누가 이제 해줘야 되냐면 시민단체가 해줘야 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 사실 시민단체들도 문제 제기를 많이 했습니다.
뭐, 예.
그런데 그거 별로 반영이 안 됐어요. 이건 사실은 좀 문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예.
그분들이 집중적으로 제기한 게 뭐냐면 주민 참여 예산제가 지금 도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 박원순 시장은 어찌됐건 직접 민주주의, 시민 또는 국민, 국민이 참여하는 직접 민주주의를 굉장히 강조해 오신 분인데, 어, 그런데 주민 참여 예산, 그러니까 서울시 경우는 시민 참여 예산이겠죠.
예. 그런데, 예.
시민 참여 예산이 상당 부분이 다 이번에 잘렸다는 겁니다. 반영이 안 됐다.
아이고, 참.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시민 참여 예산, 주민 참여 예산 반영 순위가 열일곱 개 광역시도 가운데 십사 위.
예. 좀 부끄러운데요, 이거는?
아, 그렇죠. 그래서 어, 이거는 박원순 시장답지 않다.
어, 잠깐만요. 그러면 지금 통과된 예산안을 구체적으로 뜯어보면서 어디가 얼마만큼 줄었고 늘었는지 요거를 갖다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한눈에 아실 겁니다. 자, 서울시가 늘린 예산 항목과, 어, 어, 늘린 예산 항목이 지금 보니까 이제 여성가족정책실의 예산, 일자리 노동정책관 예산, 도시교통본부의 예산, 그리고 문화본부, 그리고 기후환경본부 등등의 예산이 늘었네요.
문화본부 예산. 네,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이제 예를 들어 일자리 노동정책관실 예산은 아무래도 일자리 관련한 예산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평생교육국, 주택건축국, 또 푸른도시국, 물순환안전국, 도시기반시설본부 이렇게 좀 늘었고요.
네. 근데 주택이라든가 이 이제 푸른 도시국, 뭐 물순환 안전국, 도시기반시설본부 이런 쪽은 역시 에스오씨 관련 예산이라고 봐야 되겠죠.
아하, 그렇군요.
예, 그래서 지금 시민단체들이 약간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적으로 지금 다 예산 전모를 다 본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분들 생각은 어, 역시 그 좀 이 의원들이 지역구 민원성 그 에스오씨 사업을 여기저기다 좀 끼워 넣은 거 아닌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에스오씨 사업을 맨 마지막에 끼워놓고 우리 그 시민 예산을 잘랐다.
네. 예.
이렇게 되면은 좀 화나는 일이죠.
그런 볼멘 소리를 지금 이제 시민단체들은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은.
뭐 지금 그 경기도 의회도 조금 잠깐 살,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 이재명표 삼 대 무상복지 예산이 모두 통과됐다. 이런 식의 평가들이 나오던데 지금 저 청년연금 그 지원금이 원상 복구됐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청년 배당. 아, 그렇습니다.
어, 그래요?
청년 국민연금. 네, 지원금이죠.
어, 예.
그 백사십칠억 원 정도.
예.
예, 이것도 사실은 경기도가 좀 굉장히 이재명 지사가 좀 역점적으로 하는 건데, 그거 이제 이번에 원래 약간 좀 중간 과정에서 사라질지도 모른다.
예. 원래 전액, 전액 삭감됐었잖아요.
예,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도로 이렇게 살아난 그런 상황이고요.
예, 예.
뭐 청년 배당 관련해서는 뭐 워낙 이제 성남시 있을 때부터 대표 상품 아닙니까? 이재명 시장에.
그렇죠. 예.
그것도 이번에 이제 반영이 됐고.
천이백이십칠억이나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산후조리비 지원도 사백십삼억.
음, 이것도 본인의 이제 공약 사업이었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이제 반영한 것이고.
경기도에 와서 애를 낳았어야 되는데. 아, 참. 예.
<laughs> 네.
무상교복 지원은 이십육억. 이게 또 다 통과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약간 논란이 있긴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이번에 다 처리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기도 의회도 지금 서울시, 서울시 의회보다 사실 더해요.
그래요?
경기도 의회는 지금 이제 야당 의원이 한 명밖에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더 이게 이제 균형이 안 맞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야당 의원들이 이제 목소리를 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이제 돼버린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아이큐가 던지는 두 번째 질문을 공개합니다.
역대급 예산 어디에 쓰이나? 내년 서울시 예산의 두 축이 복지와 일자리죠. 특히 복지 예산이 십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첫 취임할 당시의 복지 예산이 사조 원 수준이었던 것과 비교해보면 엄청나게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 이제 취임하셨잖아요.
예.
그죠?
예.
이천십이 년 대비 지금 이제 육 년 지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내년 보면 이제 칠 년 차라고 볼 수 있는데.
일 년에 일조 원씩 늘어났다고 봐도 되겠네요.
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은 가장 많이 늘어난 거죠.
예.
지난해 그 예산 통과할 때도 역시 일자리와 복지 쪽에 방점을 많이 뒀거든요.
예.
그래서 지난해에도 이 분야를 집중적으로 많이 늘렸는데요.
예. 예.
올해 이제 예산이 전체적으로 확 늘어나면서 이 분야가 또 대표적으로 늘어난 이제 그런 경우에 해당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뭐, 일각에서는 복지 포퓰리즘이다, 뭐 이러면서 논박이 있었던 고교 친환경 무상급식 예산, 이거 통과됐고요.
네.
그리고 민간 어린이집의 부모 부담금 예산도 증액이 됐는데 이 복지 부분의 주요 예산은 좀 정리해 주십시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대표적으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러니까 그 어린이집, 사립 어린이집에 이제 아이를 보낼 경우에 부모가 부담하는 부담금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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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거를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기로 한 겁니다.
예.
이게 이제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무상 보육이 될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그렇죠.
그 공약이죠.
결국 이제 무상보육이 달성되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적어도 어린이집 단계에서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예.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그 서울형 유급병가제라는 게 또 좀 있더라고요.
어, 예, 예.
이게 저도 이게 뭔가 했더니, 그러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제 본인이 그러니까 병원에 가게 돼, 가게, 가거나 입원할 경우에 사실은 가게 문 닫아야 되잖아요.
예. 그냥 가게 문 닫고 가야죠. 예.
이제 그때 병원비, 이게 일종의 유급휴가 개념으로 해서 그걸 이제 그 지원금을 이제 뭐 한, 하루에 한 팔만 몇천 원 정도 이렇게 지원해주는 그런 게 또 좀 독특하더라고요.
아하. 아하, 예. 예.
그런 게 또 이번에.
어, 이거는 자, 영세 자영업자들한테는 굉장히 희소식이네요.
어, 그렇죠.
예.
안 그래도 영세 자영업자들이 지금 이제 굉장히 좀 고통을 많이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그런 것들. 그래서 중앙정부 차원에서도 뭐 지금 영세 자영업자들 위해서 사실은 뭐 최저임금 인상 고통 분담 차원에서 여러 가지 조치들을 많이 하는데요.
예.
그러니까 서울시는 서울시대로 연구를 해서 이런 이제 대안을 이제 포함시킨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고용지표가 정말 좋지 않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뭐, 물론 일각에서는 통계의 어떤 해석에 따라 다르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일자리가 특히 젊은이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 상황에서 일자리 예산 최대 규모인 일조 칠천억을 넘었는데 서울시에서는 삼십칠만 개 일자리 만든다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초단기 근로 공공부문 위주의 일자리가 아닌 양질의 일자리 개발에 더 신경을 써야 된다는 그런 어, 시민단체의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음, 그런데 이제 그거, 그런 이제 일자리를 만드는 일을 과연 지방자치단체가 주도해서 해야 하는가?
예.
이건 좀 의문이 남죠.
예, 예.
왜냐하면 중앙정부도 역할이 있잖아요. 그리고 중앙정부 예산에도 보면 일자리 예산 많이 포함시켰고 또 뭐 혁신성장 이런 걸 통해서 지금 일자리를 많이 늘리겠다.
그렇죠. 예.
내년에 한 십오만 개 정도 일자리를 늘리겠다라고 지금 오늘 있었던 그 확대 경제장관 회의에서도 어, 그렇게 이제 그 분석을 해서 내놨더라고요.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지자체에서 이제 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약간 틈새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거에 주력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뭐 기업에 대규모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뭐 사실 지자체 차원에서 할 수는 없는 일이니까 지자체 차원에서는 이제 약간 비정규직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시간제 일자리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시민, 서울 시민들 중에 단기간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위해서 일자리를 좀 만드는 거죠.
예. 예. 예.
그런 취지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에스오씨 예산 늘어난 거 관련해서도 사실은 이제 이게 뭐 지역 민원성 사업이다라고 하는 이제 불만도 없잖아 있는데 요즘은 사실은 이것도 또 뭐라고 하기가 참 뭐한 것이 그 에스오씨 사업 벌이는 것도 결국은 뭐 소소하게는 일자리에 해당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것도 비난만 하기도 좀 뭐한 그런 그 상황이긴 합니다.
음.
어찌됐건 그런 식으로 해서 직간접적으로 삼십칠만 일자리를 일단은 뭐 좀 확보를 해보겠다 하는 게 이제 서울시의 목표인 거죠.
예. 예.
네.
사실은 에스오씨라고 해도요, 우리가 뭐 온수관 얘기할 때 얘기를 했었지만 철저한 유지 보수 관리를 위해서 에스오씨 예산들을 갖다 책정해서 투자한다 그러면은 불만을 가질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뭐냐 하면, 뭐 의원들이 지역의 민원성 그런 에스오씨 사업 넣을 수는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정말로 필요한 사업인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죠? 지역에 정말 숙원 사업인데 잘 안 되는 거.
예.
그런 거 포함시키는 거 가지고 국민들이 또는 시민들이 뭐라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만, 불효불급한 거, 꼭 반드시 지금 꼭 할 필요도 없는데 뭔가 개인적으로 그 뭐 약간 좀 이렇게 연고가 있는 듯한 그런 업체에 일자리를 주기 위해서 뭘 한다든지.
예. 예, 예. 예. 아, 엉뚱한 데에다가 그냥 인터체인지 만들어 놓고 뭐 그런 게 문제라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기 아버지 뭐 묘소 가는 데다가 뭐 이렇게 깔아놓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우려를 하는 거고, 이제 그렇지 않은 이제 반드시 필요한 그런 지역 숙원성 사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반영해도 무방하다.
예. 그렇죠.
그렇게는 생각합니다.
특히 뭐 요즘에는 진짜 그 에스오씨라고 어, 얘기되고는 있지만 이미 이십, 삼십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것들을 어떻게 잘 그 관리할 것인가.
네. 관리하느냐, 유지 관리하는 그런 쪽에.
유지 관리에 충분히 안전에 관련돼 있는 예산들을 좀 집어넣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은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좀 짓는 쪽에도 관심이 많죠.
그러니까요.
<laughs> 네.
지금 도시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예산이 그래서 좀 주목받고 있는 예산인데 지난해와 비교해서 지금 두 배 가까운 규모를 키웠거든요.
네.
강남과 강북이 균형 발전해야 된다라는 박원순 시장의 그런 어떤 공약, 이번에 좀 꽃을 피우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근데 결국 이제 이것도 예산을 잘 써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도시재생 관련한 예산도 이번에 또 많이 늘어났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박원순 시장 표 그 사실은 이 시정 사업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 그런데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약간 또 불만저, 불만도 없지는 않더라고요.
예.
다녀보면.
그러니까 이 도시재생 사업으로 해서 뭐 예를 들어 이 건축물의 안전도가 높아진다거나 이런 거하고 조금 거리가 먼 거 아니냐.
예.
너무 이렇게 치장 위주로 간다라는 지적도 없잖아 있긴 해요.
예. 맞아요. 예.
물론 지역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긴 하는데, 어, 그런 부분에도 그러니까 조금 전에 유지관리 말씀하셨는데 뭐 도시 기반 시설 유지관리도 중요하지만 개인 주택들의 유지관리도 사실은 너무 불량하다 그러면 인접한 주택에 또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의 안전 보강까지 포함해서 이제는 좀 함께 고려를 해야 한다.
예. 그렇죠.
도시재생도 어, 그런 차원에서 좀 이제 접근을 한다면 뭐 강남보다 훨씬 더 좋은 그 사실은 주거 환경을 만들 수도 있죠. 안락하고. 예.
그렇죠. 사실은 뭐, 뭐 그냥 쉽게 접근만 해도 어떤 그 강북에 있는 낙후돼 있는 어떤 동네를 갖다가 새롭게 재생을 하면서 뭐 마을 중심에 뭐 태양력, 태양광을 이용할 수 있는 그 에너지, 재생에너지를 갖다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을 거점으로 놓고 그것을 통해 가지고 전기를 갖다가 다 자급자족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형태의 뭐 새로운 재생을 한다.
네.
그렇게 되면은 누구나 다 박수를 치고 다 그 원하는 그런 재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식이 아니라 겉에다가 뭐 벽화 칠하고 <laughs> 이러고 말면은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벽화를 하고 이것도 중요하죠, 물론.
중요한 건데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외지인들이 이제 관광을 온다든지 그런 걸 유발하는 효과가 분명히 있긴 한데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어, 이게 뭐, 어, 일, 이 년 뒤면 허물어질 것 같은 담에다가 이렇게 어, 그 치장을 해놓으면 사실은 그 예산 다 헛돈 쓰는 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것 때문에 또 사람들은 와가지고 관광 때문에 사람은 늘어난다 그러지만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어, 돈을 갖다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엉뚱한 마트에 가서 다 뭐 사시고 뭐 이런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예.
경우에 따라서. 음, 그렇죠. 인프라는 안 돼 있고, 네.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사실 뭐 강남이 주거 환경이 좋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꼭 좋다고만 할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제가 보기에 어, 저는 강남 갈 때마다 제일 저 고통스러운 부분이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요.
너무 막혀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게 도시의 주거 환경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볼 때는 강남의 그 단점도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러면 강북에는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해야 할까?
예.
그러니까 강남에서 단점으로 느껴지는 것을 좀, 어, 보완해야 할 수 있는 그런 걸 오히려 장점 요인으로 더 그쪽으로 키워간다면 강북으로 거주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최근에 보면 강북 지역의 그, 그 옛날 한옥 주택에 일부러 거기 살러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중심으로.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런 식으로. 네.
자, 지금까지 서울시 예산안 주요 내용들 좀 짚어봤는데요. 오늘의 아이큐가 던지는 마지막 질문 공개합니다. 복지 예산 메우려 지방채 발행. 이번에는 서울시 의회에서 확정된 서울시 예산 중에서 우려되는 부분들을 좀 전문가와 함께 짚어보겠는데요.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 소장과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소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올해 서울시 예산안 서울시 기존안과 큰 차이 없이 통과됐는데 일단 전체적인 예산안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
예, 뭐 전체적으로 예산이 그 뭐 최대 예산이라고 하는데 뭐 사실 최대 예산이 아닌 적은 없었으니까요.
예.
여하튼 지금 그 전체적으로 그 삼십오조 규모가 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액수상으로는 복지가 제일 많이 늘어났지만 그 비율상으로 보면 도시 재생이 백십일 퍼센트로 거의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이 좀 눈에 띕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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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게 그래서 아마도 현재 서울시 시정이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도시재생과 강남북 균형발전, 여기에 초점을 맞춘 예산안이다, 이런 평가를 하셨군요.
네네.
그런데 서울시 예산안 중에서 청년 관련 예산, 또 시민 참여 예산 사업들이 대규모 삭감이 됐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검증 안 된 지역 사업, 뭐 도심 재생, 뭐 이렇게 어, 외피를 입고 이제 늘어났단 말이죠.
네네.
그런 측면에서 좀 더 세심한 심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저 주민참여예산 같은 경우는 의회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예.
왜냐하면 그 의회의 심의권을 좀 제약하는 거다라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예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의회가 이 부분을 문제를 많이 삼으면서 의원들의 지역구 예산을 많이 이제 챙기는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있었는데 올해는 정말로 깎아버리고 <laughs> 그 의원들 지역구 예산을 좀 챙겼기 때문에 비난, 비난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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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그 원래 예정된 것이 좀 타당성이나 이런 게 많이 검토된 것들이 이제 됐다고 하면 뭐 좀 납득이 좀, 좀 비난이 좀 덜할 텐데 그게 아니고 갑자기 등장한 그야말로 그 쪽지라고 하신 예산들이 많이 증가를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갑툭튀 예산이죠. 예.
왜 그러냐면 국회 같은 경우에 쪽지 예산이 거의 없어졌어요.
쪽지 예산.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안건으로 올리고 토론을 거치는 거지, 형식이라도.
예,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전혀 안건이 등장하지 않았다가 예산이 들어온다고 한다면 그게 그야말로 생짜 복지, 저 쪽지 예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역대 최대 예산 규모로 재정 확보 방안에 큰 쟁점이 뭐 만들어지고 있는데 서울시가 이조 원 규모의 지방채를 발행해서 재정을 확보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 네.
그러면 채무 규모가 늘어나는 거 아니냐는 그런 비판들도 있을 법하거든요.
예, 예. 네. 원론적으로는 채무가 안 늘어나는 게 좋죠. 네, 당연히 좋고요.
예.
다만 이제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그 일억을 버는 사람이 저 칠천만 원, 저 육천만 원 빚진 거랑 칠천만 원 저 버는 사람이 오천만 원 빚진 거랑 어느 게 더 위험합니까?
예.
당연히 예, 부채 비율이 문제인 거죠.
그 후자가 더, 예, 위험하겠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우리가 지금 보면 저 많이 오해를 하는 게 총액으로만 계산을 해요.
예, 예.
서울시 지금 빚이 많이 줄어들었었기 때문에 사실 이조 정도는 뭐 큰, 큰 규모의 부채 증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원론적, 원론적으로는 반대해야지만 없는 게 낫지만 이제 그 부담은 아니고요.
예, 그렇군요. 예.
다만 좀 문제를 오히려 삼는다면 그게 아니라 그 작년 결산 기준으로 봤을 때, 결산 기준으로 봤을 때 그 한 저 삼조 정도의 잉여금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거를 좀 손대지 않고 하는 거는 좀 제가 볼 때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
예.
빚이 늘어나는 거 자체는 문제는 아니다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빚의 어떻게 보면 질이 더 중요한데 질을 개선하는 노력들을 좀 더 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그 박원순 시장이 이에 대해서 지난 칠 년간 채무 팔조 원 이상 감축하고 재정 균형이 이뤘다.
예, 예.
비축된 재정 역량은 충분하다 이런 자신감을 내비쳤는데 어, 서울시 재정 역량이 충분하다고 이렇게 일단은 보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아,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 지난 칠 년간 빚도 줄었지만 예산 규모 두 배가 증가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빚의 상대적인 어떤 규모는 매우 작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지금 쓰는 돈을 얼마나 잘 쓰느냐 이제 그 부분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라살림연구소의 정창수 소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정창수 소장님은 크게 따지면 한 세 가지 정도 짚어주신 것 같아요. 일단 하나는 어, 진짜 생, 갑툭튀한 쪽지 예산, 이거 어떻게 없앨 것이냐.
네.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게 여당 일색이 되니까 더 심한 거 아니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지적 있으셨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예산에서 어쩔 수 없이 그 빚이 늘어나는 거, 그거 자체를 나무랄 필요는 없겠지만 빚의 질이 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질 나쁜 빚들은 좀 줄이면서 확충하는 게 낫지 않았겠냐 이런 얘기도 하신 것 같고, 지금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전체적인 재정 역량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재정 역량이 갖춰진 만큼 잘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 잘 써야 된다는 얘기는 뭐, 뭐 원칙이니까 뭐 다시 뭐 되풀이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 어떤 그 지점에서 우리가 이 소장님의 비판을 보셔야 될, 봐야 될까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특히 이제 지방채 이조 원 이상 발행하기로 한 거, 이게 지금 많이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시민단체도 그거 좀 문제점 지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제 타이틀은 복지예산 때우려 지방채 발행인데, 물론 이제 멀리서 이렇게 땡겨오는 것까지 치면 그렇게 이 얘기가 맞는데요.
예. 예. 예.
사실은 에스오씨에 투입하기 위해서 이번에 지방채를 일조 오천억 원 이상 발행을 한다는 겁니다.
맞아요.
여기 좀, 여기 인근에 지금 짓고 있는 월드컵 대교, 예, 그 다음에 이제 서부간선도로, 지하도로, 예, 그 다음에 이제 강남 그 가-, 그 순환도로, 거기 들어가는 예산을 이 지방채 발행해서 지금 이제 할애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순환도로. 예.
그래서 사실은 시민단체들이 이 부분 굉장히 좀 우려를 많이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거에 사실은 돈이 꽤 많이 들어가는 데다가, 어, 그리고, 어, 뭐, 명분은 지방채 이렇게 발행해서 마치 뭐 시민들을 위해서 굉장히 좋은데, 물론 이제 도로도 필요한 거긴 한데, 어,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그 부분을 지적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좀, 어, 질이 안 좋은 채권일 가능성이 있다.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상당히 부담으로 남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 거죠.
앞으로 서울시의 예산 어떻게 잘 사용되는지 저희 시시각각이 꼼꼼하게 들여다보고 또 우려되는 부분이 있으면 제일 먼저 저희들의 목소리를 담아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종훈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